리그오브레전드 청주본점 우승팀과 인터뷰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와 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최명훈이고요. 네, 용승이의 프로하자 팀의 팀장이고, 네.
네, 팀장님이시군요. 네, 스타덤PC방 청주본점 지역 예선 우승하셔서 대표가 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애초에 대표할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막상 또 우승하니까 되게 기쁘네요. 네.
오늘 팀의 MVP를 뽑는다면 어느 분이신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이제 그 저희 원딜 용승이라고 있는데요. 러브 조율이 역시 챌린저답게 잘 생존해주고 딜 잘 넣어주면서 오더 내려주면서 잘 팀워크 맞추니까 이제 용승이가 MVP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결선에서도 우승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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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